머슴이 된 샛별. 옛날 글 읽기를 좋아하는 선비가 있었습니다. 어찌나 글 읽기를 좋아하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글만 읽었습니다. 논 한마지기, 밭 한 떼기, 쌀 한 톨도 없는데 선비는 일할 생각은 않고 그저 글만 읽었습니다. 할 수 없이 부인이 삭 바느질을 해서 그렁저렁 먹고 살았습니다. 다른 집은 가을 거지가 한창이었지만 선비네는 거둘 곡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늙으신 어머니와 어린 아들 셋은 하루 종일 쫄쫄 굶어야 했습니다. 보다 못해 부인이 선비에게 말했습니다. 이러다가는 모두 굶어 죽겠어요. 남의 논에 가서 벼이삭이라도 잘 나오세요.
어떻게 남의 별을.
선비가 주저주저 말했습니다. 하지만 굶고 있는 어린 아들과 늙으신 어머니를 생각하니 눈물이 울컥 치밀었습니다. 선비는 결국 날이 어둑어둑해지자 밖으로 나갔습니다. 선비는 논두렁에서 한참을 서성거렸습니다. 날이 점점 깜깜해지자 선비는 또 한참을 머뭇머뭇거렸습니다. 그때 동쪽 하늘에서 별 하나가 유난히 밝게 빛나는 거였습니다. 벌써 새벽이 된 것이었습니다.
샛별님, 샛별님, 이 별을 베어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할까요, 말까요?
선비가 큰 소리로 물었지만 샛별은 반짝거리기만 했습니다.
허허, 이 남의 별을 베다니 안 되지.
선비가 샛별 대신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예, 저도 압니다.
선비가 다시 샛별을 보고 말했습니다. 선비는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빈손으로 돌아온 선비에게 부인이 물었습니다. 왜 빈손으로 오세요?
남의 것에는 손대지 말라고 하던걸.
누가요?
샛별이 그러더군. 그래서 결심했지. 칡뿌리를 삶아 먹을지언정 남의 것은 손대지 않겠다고.
선비는 칡뿌리를 캐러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날부터 선비네는 칡뿌리를 삶아 먹었습니다. 어린 아들 셋은 그래도 배가 고프다고 울었습니다. 칡뿌리도 다 떨어졌어요. 부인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누더기 옷을 입은 웬 더벅머리 총각이 찾아왔습니다.
갈 곳 없는 떠돌입니다. 머슴살이라도 시켜주십시오. 우린 농사 지을 땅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집이니 딴 집을 알아보게.
힘없는 목소리로 선비가 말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 제발 머슴살이를 시켜주십시오.
더벅머리 총각이 거듭 사정을 하자 선비는 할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주인님, 일을 하셔야 합니다. 난 글만 읽는 선비라서 일하는 법을 모르네. 모르시면 배우셔야죠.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다음 날 선비는 머슴을 따라 가을 거지 하는 집으로 갔습니다. 서걱서걱 벼를 베고 탈탈탈탈 벼를 털고 차곡차곡 볏단을 쌓았습니다. 밤 늦게까지 등이 휘어지도록 일을 했습니다. 선비와 머슴은 품삯으로 벼 두어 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온 식구가 옹기종기 둘러앉아 모락모락 김이 나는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 겨울이 되었습니다. 선비는 머슴에게 새끼 꼬는 법과 짚신 삼는 법을 배웠습니다. 눈이 많이 온 날은 산으로 가서 토끼와 노루 사냥도 했습니다. 선비는 점점 일하는 게 즐거웠습니다. 이듬해 봄이 되었습니다.
주인님, 이제부터는 노는 땅을 일구어 논밭을 만들어요.
선비는 머슴과 함께 여기저기 못 쓰는 땅을 일구었습니다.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고 김을 매니 논에는 벼들이 넘실넘실 춤을 추고 밭에는 채소들이 쏙쏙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어.
선비는 덩실덩실 어깨 춤을 추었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아내도 장단을 맞추었습니다. 식구들의 얼굴이 보름달처럼 밝아졌습니다. 이제 텅텅 비었던 곳간에는 먹을 것이 그득그득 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주인님, 이제 먹을 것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되었으니 저는 이제 그만 떠나겠습니다.
머슴이 꾸벅 인사를 하였습니다.
우리 식구를 살려주는 은인인데 세경이라도 받아가야지.
선비가 섭섭해하면서 말했습니다.
저는 세경을 받을 형편이 못 됩니다.
머슴이 끝까지 손을 내저었습니다.
지난해에 주인님이 벼이삭을 자르려고 하다가 그만두셨지요? 아니, 그걸 어떻게?
선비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제가 다 내려다 보았는걸요. 그럼 그 샛별이 바로...
선비는 너무 놀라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선비님의 그 마음이 참 아름다워서 제가 조금 도와드렸을 뿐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러더니 머슴은 훌쩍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어? 어디로 갔지?
선비는 사방을 두리번 거렸습니다. 아들 셋도 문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한참을 찾았지만 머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선비는 문득 하늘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가족들도 선비를 따라 하늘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반짝 동쪽 하늘에 샛별 하나가 유난히 반짝거렸습니다. 그 후에도 선비는 열심히 일을 해서 더욱더 부자가 되었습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글을 읽었습니다. 선비네 집에서는 항상 웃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샛별님, 샛별님, 일하는 즐거움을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선비는 샛별을 향해 넙죽 절을 했습니다. 샛별이 반짝 웃는 것 같았습니다.